오늘은 성경 속에 있는 사람 이야기, 성경 속의 인물, 영웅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똑같은 사람으로 볼 때에 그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와 우리 사이에 공통적인 약함은 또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신약에서 세 번째로 베드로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하려 하는데요. 베드로를 보면 바요나 시모나, 요한의 아들, 바요나는 요한의 아들, 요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시몬 베드로에 대해서 요한의 아들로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고요. 그의 형제가 안드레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워낙 큰 호수이기 때문에 그들은 바다라 불렀던 그곳에서 어부로서 어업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동업했던 야고보와 요한이 또한 함께 예수님의 제자가 되죠. 갈릴리 호숫가, 거기에서도 가버나움에 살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가버나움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요. 베드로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난 이야기는 아니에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이미 형제 안드레, 동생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에게 베드로를 소개해드리고 또 베드로에게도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닌 것 같아, 메시아인 것 같아 라고 소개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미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십니다. 그게 바로 베드로라는 이름이에요. 원래 이름이 시몬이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이제부터 그를 베드로라고 부르시게 됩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은 아람어식 또 헬라어식 이름인데 의미는 돌, 큰 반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식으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가 바로 게바였습니다. 그 성경 안에 시몬으로도 불리고 베드로도 불리고 게바로도 불리고 있죠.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는 신약 가운데 예수님과 관련돼서 가장 많은 스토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일 겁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예수님과 관련돼서 특별한 경험들을 하지요. 예를 들자면 예수님께서 풍랑이 일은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로 오실 때에 유독 베드로만 당신이 정말 예수님이시면 나도 당신처럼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라고 했다가 비록 얼마 못 가서 바람과 파도를 보고 무서워서 빠지지만 그래도 물 위를 몇 발자국이라도 걸어봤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내가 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고난을 받고 죽을 것이다. 죽은 뒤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말씀하실 때에 절대 예수님 그런 일 당하도록 제가 내버려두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했던 사람이 베드로죠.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뭐였습니까? 네가 닭이 울기 전에 나를 3번 부인할 것이다. 참 성격이 불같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말도 쉽게 내뱉고 행동도 먼저 급작스럽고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에도 칼을 준비하고 있다가 예수님을 잡으려 했던 군사의 말고의 귀를 잘랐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이죠. 베드로는 또한 예수님에게 정말 함께 동행하면서 확실히 예수님의 사랑을 조금 더 받았던 것 같아요. 뭘 보면 또 그렇게 짐작이 되냐면 성경 안에서 예수님의 12 제자들의 이름을 나열할 때에 그 중간은 바뀔 수가 있으나 맨 처음은 베드로로 시작하고 맨 마지막은 가룟 유다로 끝이 납니다. 그 중간에는 순서가 바뀔 수 있어도 맨 처음은 항상 베드로로 이야기가 되고 맨 마지막은 가룟 유다로 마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2명 더, 요한, 야고보를 더 데리시고 중요한 순간에 이 세 사람만 데려갔던 스토리들도 성경 가운데 있죠. 예를 들면 죽어있는 소녀를 다시 살리실 때에도 12 제자가 아니라 이 3명의 제자만 데리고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이 광채나는 모습으로 변화되실 때에도 그 산 위에 이 3명의 제자만 데리고 갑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실 때에도 당신의 가까이에 이 세 제자를 데려가시죠. 그렇게 예수님의 곁에서 예수님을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경험했던 베드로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하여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하죠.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느냐? 선지자로 합니다. 세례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그럼 너는 나를 뭐라고 하느냐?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건 당시 파격적인 발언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을 보면서 당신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거는 굉장히 파격적인 고백이죠. 그에게 또 주님께서는 축복하시고 천국의 열쇠를 맡긴다라고 하는 교회의 시작이 되게 하시는 그런 은혜 축복의 말씀을 주시죠. 성격이 또 우악스러웠던 그도 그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는 도망하게 되고요. 부활하신 주님이 그를 찾아가셔서 시몬의 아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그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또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질문하시고 세 번 당부하시는 세 번째 질문에서는 베드로도 예수님 왜 그러시나 고민해서 잠시 왜 그러실까 생각할 정도, 의아할 정도로 그런 대화들, 그런 경험들을 했던 베드로입니다. 사도행전에 또 베드로에 대한 또 중요한 스토리 하나 더 있어요. 초대교회가 유대인들 위주로 형성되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최초의 이방인 전도를 이 베드로를 통해서 시키십니다. 환상 가운데 하늘에서 보자기에 싸여서 내려오는 불결한 짐승들, 레위기에 따르자면 불결해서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했던 그 짐승들을 보여주시면서 잡아먹으라 하실 때 거절하죠. 자신이 알고 있던 기존의 관습과 문화와 이해를 가지고 거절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데도 내가 정결케 하는데 네가 왜 부정케 하느냐. 베드로는 참 세 번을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때도 하나님이 세 번이나 말씀하시죠. 훗날에 알게 됩니다. 그가 바로 하나님의 뜻은 바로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라고 했던, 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던 그 뜻이었음을. 고넬료로 시작해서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로 건너가는, 넘어가는 첫 물꼬가 틔어지게 됩니다. 고넬료 사건을 통해서 예루살렘 회의에서 더 이상 이방인들에게 할례와 율법을 요구하지 않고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을 허용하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바로 이 베드로를 통해서도 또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본 본문은 그 베드로가 예수님께 제자로 부름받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주일학교 학생들이 다 한 번쯤은 들어봤어요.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잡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깊은 데로 던지라 했더니 원래는 안 되는데 순종했더니 많이 잡혔다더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근데 이 이야기를 한 번 더 여러분들과 묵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베드로가 믿음으로 순종해서 그 믿음 때문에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된 걸까? 상황이 이렇습니다. 갈릴리에서 고기 잡던 베드로가 동업자들과 함께 배 두 척으로 바다로 나가서 낮이 아니라 밤에 물고기들이 잠들어 있을 때, 도망가지 않을 때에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곤 했었습니다. 항상 물고기가 잘 잡혔던 건 아니죠. 그날따라 물고기가 정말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도 몇 마리 잡힐 만한데 밤새 던졌는데도 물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허탈한 심정으로 해안가로 돌아와서 이제 도구들을 정리하죠. 그물들도 잘 씻어서 잘 접어놔야지 또 내일 쓸 수 있으니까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해변가로 오십니다. 예수님을 보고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상황 가운데 배를 타시고 약간 물로 나아가신 다음에 모여든 사람들 향하여서, 무리들 향하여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게 소리가 좀 더 멀리 더 분명하게 퍼진다고 해요. 특별히 아침 바닷가에서는 고요한 중에 말씀하시면 이게 멀리까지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업을 마치고 정리하고 있던 베드로에게 네 배를 좀 빌리자 라고 하셔서 배를 타고 조금 나아가서 모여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베드로는 퇴근을 못해요. 왜요? 예수님 배 타고 지금 나가 있으니까 그 정리를 해야 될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던 예수님 말씀 아마 다 들었을 거예요. 다 가르치시기를 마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다시 들어오시고 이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얼마나 잡았느냐? 보면 모릅니까? 잡은 게 하나도 없어서 지금 몸은 지쳤는데 마음은 별로 좋지 못한 상황을 잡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럼 깊은 데로 가서 던져봐라. 이때 베드로가 대답하잖아요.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잡지 못했습니다. 이게 베드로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한글 성경이 번역을 조금 애매하게 해놨어요. 그러나 내가 말씀에 의지해요. 뉘앙스로 하자면 그 말씀 믿고 제가 하겠습니다라는 식의 뉘앙스예요. 영어 성경으로 보면 좀 달라요. But because you say so. 조금 직역을 하자면 내가 밤새, 거기는 아마 깊은 곳이라는 의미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깊은 곳이든 얕은 곳이든 밤새 그물 던졌는데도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이걸 삐딱하게 보자면요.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에게 내가 맞을지 당신이 맞을지 한번 볼까요? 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베드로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었다? 그게 더 말이 안 되는 상황 아닙니까? 안 믿겨졌다가 말이 맞는 상황이에요. 안 그랬으면 앞에 그런 사족을 붙이질 않잖아요. 베드로의 원래 심정은 내가 밤샜는데도 못 잡은 고기를 지금 저 깊은 곳에 가서 던진다고 잡힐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래도 당신이 말했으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조금 더 나쁘게 보면요. 베드로는 자기가 맞고 예수님이 틀렸다라는 것을 입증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렇게까지 생각하냐고요? 그 다음에 베드로가 많이 잡힌 그 고기를 보았을 때의 베드로의 태도가 그것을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했는데 얼마나 많은 고기가 잡혔는지 그물이 찢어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우리가 좀 전에 예전처럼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도 듣고 예수님 말씀을 믿고 그물을 던졌다가 많이 잡은다면 그럼 정상적인 반응은 뭐예요? 이야, 예수님 역시 믿었던 대로네요. 예수님 최고. 감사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성경 가운데 보이는 반응은 뭡니까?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가소서. 베드로가 말하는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말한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갑자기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니까 옛날에 지었던 죄들이 떠오르면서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말했을까요? Make sense하게 생각해보자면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 믿지 못하고 예수님이 틀렸다는 걸 입증하고 싶었던 어떤 그 얄팍하고도 개구진 생각, 예수님 골탕 좀 먹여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따르고 있지만 예수님도 틀릴 수 있다는 걸 입증해보고 싶었던 그 생각이 그게 자기의 교만이었고 불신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베드로를 예수님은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베드로가 믿음이 좋아서 믿음대로 그물을 던졌다가 많은 고기에 잡혀서 예수님께서 거봐, 넌 내가 하란 대로 해서 잘 됐잖아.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되게 해줄 거야. 나를 따라와라는 게 아니라 내가 밤샜는데도 안 됐잖아요. 근데 당신이 말했으니까 제가 한 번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던져서 안 잡히면 당신 책임이에요. 라는 심정으로도 던졌는데도 하나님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 쫓았고 예수님을 순종했던 사람도 예수님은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예수님 얼마나 믿습니까? 우리가 말하는 믿음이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죠. 내가 말세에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가 말하는 믿음은 뭡니까? 우리는 다 알고 확실할 때에 믿는다라고 말해요. 안 믿겨지는 것은 믿지 않아요, 우리가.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는 머릿속으로 다 예측을 하고 계산을 해봅니다. 될 것 같으면 그때 가서야 내가 믿음으로 하겠습니다라고 말을 하곤 해요. 근데 그건 믿음이 아니죠. 확연히 그 결과를 알고 했는데 그게 왜 믿음입니까?
믿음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안 될 것이 예측되는데도 할 때가 믿음의 순종이겠죠. 안 될 것이 뻔히 보이는데도 할 때가 순종인 거죠. 이거 하면 잘 될 거야 라는 생각 가지고 하는 것은 그건 당연한 거고요. 믿지 않는 자들도 그렇게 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믿겨지지 않는데, 하기 싫은데 어거지로 하는 것도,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 그런 어거지 순종에도 은혜로 반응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간혹 그런 질문들을 받곤 합니다. 소그룹 성경 공부를 하면, 아니 목사님, 믿음이 없는데 억지로 하는 그런 순종, 행함, 그거 괜찮은 건가요? 누구는 뭐 믿어져서 합니까? 안 믿겨져도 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다 하기 싫은데, 힘든데, 부담스러운데, 걱정되는데, 그래도 어거지라도 하니까 그 어거지 순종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더라도 그건 바로 하기 싫어도 안 믿겨져도 억지로라도 하는 그 순종을 말씀하신 거 아닐까요? 그런 베드로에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안 믿겨져도 해도 내가 함께 할 거야. 네가 하기 싫은데도 하고 있다면 내가 너를 제자로 부를 거야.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겨지고 하려는 의욕이 넘치는 그게 아니라 우리의 현실은 안 믿겨지고 하기 싫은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자씨만한 믿음만 보여도, 겨자씨만한 순종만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 더 믿어갑니까? 그런 경험들 통해서 믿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성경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이 믿어지기보다는 하나님이 믿어지니까 성경도 믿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믿어지는데요? 안 될 것 같은 예측을 했지만, 하기 싫지만, 그래도 어거지라도 해봤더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때 믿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예측대로 했는데 예측대로 결과가 나온다면 믿음 안 생겨요. 왜? 내가 다 예측해놨었으니까. 다 내 계획대로 된 거니까. 내 계획대로 안 될 때야 비로소 내가 안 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베드로를 묵상하시면서 어거지로 한 순종이어도 믿지 않고 했던 순종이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제자로 불러주셨다라는 은혜를 계속 묵상하시며 나에게, 각자에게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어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참 못났는데도, 참 안 믿겨지는데도, 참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 은혜로 우리를 붙잡으시고 어거지 순종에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비해 우리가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묵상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또 직분을 받게 되시는 성도께서도 믿음이라는 게 무엇인지, 순종이 무엇인지를 묵상하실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믿지 않고 순종했던 모습, 하기 싫은데 어거지로 했던 그 모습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러하였습니다. 정말 언제 한번 안 될 것 같은데도, 손해볼 것 같은데도 그래도 하나님 믿고 순종했던 적이 우리가 얼마나 있는지요. 다 계산해보고 다 예측해보고 안전한 곳으로만, 확실한 곳으로만 했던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죄스러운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어거지 순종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겨자씨 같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정말 부족한 우리들의 믿음 안에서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